이 문서는 크로마토그래피의 기본적인 원리와 개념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. 분자의 극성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상 크로마토그래피와 역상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와 방법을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. 실험에서는 얇은 층 크로마토그래피와 씨 십팔 카트리지를 이용한 역상 크로마토그래피를 통해 색소를 분리하는 과정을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크로마토그래피의 기본 개념과 다양한 유형 그리고 실제 실험 방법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.